안녕하세요. 토스 5분 정복 해커스 세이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토익스피킹 공부를 열심히 해왔는데 이상하게도 더 이상 점수가 오르지 않아요. 공부를 안 한 게 아니라 진짜 열심히 했는데 점수가 답보 상태다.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 라는 학생들 꽤 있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왜 공부를 하는데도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는지 선생님과 함께 7가지 케이스를 보시면서 혹시 내가 이런 케이스인가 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내가 이 케이스다 라는 경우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아, 이게 이런 방법으로 극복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 케이스 넘버 1. 음원을 틀고 무작정 말하기만 하는 학생. 이거 무슨 뜻이죠? 자, 영어 공부를 하실 때에는 천천히 문제를 풀고 반복하고 해설지도 확인하고 다시 말해보고 이런 식으로 차근히 정리하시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음원 파일을 틀어놓고서 마구마구 말을 하는 것은 콩글리시의 지름길이겠죠? 두 번째, 해설지를 두 번 쓱 읽어보거나 빽빽이만 한번 쓰고 끝내는 학생. 여러분, 우리는 알파고가 아닙니다. 한 번만 봤다고 해서 입으로 나오지 않죠. 좋아요. 세 번째, 모든 걸 그냥 다 외우는 학생. 물론 외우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많이 외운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 모든 질문이 외운 데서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외우는 것도 물론 열심히 하시지만은 문제에 대한 나의 답안을 만들어 보는 것, 나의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토익에서 배운 관용구 및 어려운 단어를 대입하면서 speaking하는 학생. 자, 우리는 토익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토익에서 배운 표현이나 문법들을 물론 쓰고 싶어요. 자, 그리고 language도 굉장히 멋진 문장들이 만들어지고요. 자, 그렇지만 토익 스피킹은 쉽게 천천히 일상적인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가를 보는 시험입니다. 오히려 단기간으로 공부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토익에서 배운 문법이라든지 어휘들은 너무 방대하죠. 이런 것들을 다 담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문법이 좀 틀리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저 쉽게 묻는 말에 대답을 한다에 집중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랩처럼 말하는 학생. 채점자는 수험자의 답안을 들을 때 여러 번 돌려 듣거나 메모를 하면서 듣지 않습니다. 한두 번 정도 딱 듣고서 점수를 매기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말을 빨리 하시면 채점자가 알아들을 수 없다 내지는 발음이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천천히 여유를 가져주시고 여섯 번째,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레슨을 들어주지 않는 학생. 무슨 뜻이죠? 선생님과 수업에서 하지 않기로 한 회피성 답안, 돌려 쓰는 답안이라든지 아니면 문제와 관련 없는 문장들을 많이 말해버린다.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고득점을 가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레벨 7 이상을 보는 학생들은 문제가 물어보는 바에 명확하게 대답하도록 노력해 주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발음 공부만 하는 학생. 자, 발음 공부는 전체 영어 실력을 향상하는 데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막상 시험장에서는 이 발음 공부한 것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토익스피킹은 발음보다는 물어보는 말에 답안을 할 수 있는가가 중점인 시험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가뜩이나 우리는 1주, 2주, 3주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단기간에 토스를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발음 공부는 장기간으로 천천히 하시고요. 토익스피킹 공부를 하실 때에는 맞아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답안을 하는 것에 집중하시고 문장 실력, 표현 능력을 향상하시는데 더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선생님, 잘못되고 있는 이유가 7개나 있는데 어떻게 향상해야 될까요? 네, 좋습니다. 레슨을 따라주시고요. 여유롭게 쉬운 문장으로 많이 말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좋습니다. 이런 꿀팁들을 더 많이 전수드릴 테니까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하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